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어디게요? 오늘 주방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세은이가 인터넷 강의가 끝나서 또 학교에 가서 학습 꾸러미 제출하고 학습 꾸러미 가지고 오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세은이하고 같이 학교에 갈 예정입니다. 근데 지금 세은이가 준비를 조금 꾸물꾸물 해가지고 엄마가 좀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저기 지금 세은이가 학습 꾸러미 이제 4주에서 5주차 5월 11일에서 19일까지 네, 오늘 이렇게 강의를 다 듣고 수업을 다 듣고 세은이가 제출하러 가요. 이제 이렇게 혼자 스스로 했어요. 엄마는 집안일 하면서 세은이는 이렇게 수업을 들었어요.
반짝반짝 아름답게 우리들은 세상의 빛. 반짝반짝 밝은 빛을 온 세상에 전해요.
국어하고 수학, 창제도 하고
세상의 빛이 되라 예수님의 말씀 따라.
국어, 수학, 요즘에는 국어, 수학 이렇게 독서도 하고
우리의 착한 행실 모두에게 보여요.
책 읽었던 거, 선생님 읽었던 거 이렇게 그림으로 세은이가 표현을 해놓은 거고요.
반짝반짝 아름답게 우리들은 세상의 빛.
너무 귀엽죠? 그럼 이제 해서 제출할 거예요.
반짝반짝 밝은 빛을 온 세상에 전해요.
저희는 오늘 일주일 공부한 학습 꾸러미를 가지고 초등학교에 갑니다. 근데 하늘이 너무 와, 그림 같아. 너무 맑아. 너무 감사한데? 와.
엄마!
어?
그럼 가게 뭐지 이름이나 막 사람들이나 자동차 표지판 같은 거는 다 모자이크 처리해. 머리머리 하지 말고.
저희는 집 근처를 산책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랜만에 이렇게 밖에 나와서 세은이 학교를 갔다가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집 근처에 이렇게 산책을. 여기 동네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쁜데 이런 거?
저희 동네 바로 아파트 앞에예요.
짜잔, 되게 여유로워 보이죠? 놀이터에서 그네 탈래?
나 탈래.
응, 오랜만에 와본다. 그치?
여기 오랜만에 와준다.
응, 애들도 있고. 무당벌레 타, 세은아. 저기 무당벌레 타지.
나 몰라?
<laughs> 응, 씻어.
아, 시소?
진짜 오랜만에 와보네.
이거 시소야, 시소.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그치?
그러니까 한 5분 정도만 놀고 바로 집에 가자. 달려라, 달려! 예! 재밌다. 이제 다른 것도 타볼까요?
다른 거야? 네.
잠깐, 저, 뭐지, 휴대폰 좀. 엄마! 잠깐, 나 뭐지, 요거 휴대폰 쳐. 내가 찍어볼게 있거든.
응, 그래.
하하. 자, 여러분. 여기 미끄럼틀 한번 타볼게요. 미끄럼틀. 미끄럼틀 한번 타볼게요. 자, 미끄럼틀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타볼까? 자, 하나, 둘, 셋. 오, 재밌다. 짜잔.
애들 너무 귀여워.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이거. <laughs> 너무 재밌네, 이거. 하하. 자, 여러분. 눈으로 재밌게 볼 수 있게. 자, 이렇게. 워킹, 워킹, 워킹. 자, 이렇게. 자, 여기에 타봅니다. 제 카메라가 여러분의 눈이 될 거예요. 자, 짜잔. 자, 이제 태워주세요. 시작! 오, 예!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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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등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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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등. Oh yeah. 자, 여러분 카메라로 보셔가지고 모르겠지만 진짜 재밌어요, 이거. 재밌네요. 저건 누구 건지 모르는 정체불명의 <laughs> 뭐지? 잠바. <laughs> 자, 이렇게 시소도 한번 타봤고요. 자, 그러면 엄마한테 다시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으세요. 쏙. 강아지 이렇게 집도 놓고 그러면은 좋은데.
남의 집을 찍고 있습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너무 예뻐서 집이.
아, 이런 곳에 미니 풀장 딱 하나 있고 강아지 키우고 그 다음에 딱 이렇게 돌길을 쫙 있고 뭐지 미니 정원에서 꽃도 기르면서 쭉쭉 물도 주고. 아, 그럼 진짜 좋은데.
강아지도 키우고. 네. 세은이 꿈이야?
고양이보단 강아지야. 강아지가 순해.
세은이 꿈이야? 응.
고양이는 발톱을 숨기고 있잖아. 할킬 수도 있어.
우리는 길거리 토크를 할 겁니다. 이쪽으로 건너오세요.
아, 이 차 쪽은 찍지 마세요. 자, 여기 풀 보세요.
번호가 나오니까요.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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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네네. 번호를 가려준 센스 예의겠죠? 그게?
네.
에티켓이겠죠?
네, 당연하죠. 나오면 안 되죠. <laughs> 여기를 뭐지 한 8달? 5달 전에는 여기가 이렇게 뚫려져 있어가지고 뭐지 발이 이렇게 빠진 적도 있었는데 제가 근데 이렇게 그냥 빼가지고 다시 했었고요. 여긴 막아놨네 이제. 둔둔두둔 둔두두둔. 자, 여기로 가자. 워킹, 워킹, 워킹.
집에서 계속 공부만 하다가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니까 좋죠?
네.
매일 나와야 되는데 정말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저기요.
응, 응, 응.
엄마? 있잖아. 그런데 온라인 계약을 해서 좋은 점이 있긴 한데.
자전거, 자전거. 아니, 저렇게 도로에서 자전거를 타면 안 되지. 어?
아니, 자전거 도로가 있잖아, 여기.
어떻게. 아니, 헬멧도 써야 되고.
아니, 자전거 도로가 있잖아, 여기. 그런데 왜 자전거 도로를 놔두고 타냐고.
그러니까 위험해서 걸리는 거야.
여기가 자전거 도로 아니면 여기가 자전거 도로인데. 엄마, 여보. 여기가 자전거 도로야.
어.
여기가 자전거 도로야.
그러니까 왜 자전거 좀 위험하게.
차도와 인도 사이가 자전거 도로. 자전거 도로라고 표시도 되어 있을 때도 있지만 이런 옆으로 사이사이로 가는 게 있어. 왜냐하면은 이렇게 차에 이렇게 그냥 가다가 치일 수 있으니까.
저희는 집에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기 범박산 가는 길.
짜잔.
여기에 돌이 있어가지고 잘 못 올라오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여기 노란색 표시가 되어 있어요. 노란색 표시.
세은아, 너 유치원. 목요.
옛날 유치원. 지금은 저 9살이에요. 유치원 다니자. 이제 학교 2학년. 이렇게, 그지? 이렇게 하다가 힘들어가지고 다시 내려오는 분들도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돌 때문에 빠져날 수도 있어가지고 노각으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표시가 내렸어요. 여기 네 곳인데 다 여기 한 칸 가고 여기 한 칸 가고 여기랑 여기.